이것밖에 못 먹겠다.
가서 더 먹으면 되지.
그런가? 어? 에스프레소 크림샷.
너 거 뺏어 먹어야지. 맛있어?
소리 감자는? 하나도 안.
갈까?
어,
그러면 죽었어. 에버랜드 간다. 아니지, 에버랜드가 아니지. 캐리비안베이 간다.
에버랜드 가요.
에버랜드 아니, 캐리비안베이.
나 에버랜드 가요. 푸바오. 푸바오 대신 옌바오.
후바오 뻔뻔해.
옌바오를 추천한다. 괜찮았다? 당연하죠.
노란 띠다!
우린 좀 이따 얘기하도록 하지. 난 노란 띠다.
근데 어?
푸바오, 옌바오.
후바오?
푸바오. 푸바오. 강 나온다.
어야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.
푸바오. 빵바오.
에버랜드로.
에버랜드로.
근데 우린 캐페 간다.
아, 아,
근데 에버랜드도 사람 그렇게 많이 없다. 아니네, 현장 합숙 왔네. 초등학생 같지? 초등학생.
<laughs> 애기들 같아.
우리도 저런 시절이 있었지?
나 사진 겁나 많이 찍고. 근데 요즘에도 애기들이 다 똑같은 게 꼬리빗을 안 지르고 있어.
아 진짜? 아직도 그래?
언제 보면 똑같구나. 근데 도대체 언제까지 <laughs> 찍는 거야 하고. 우리 걸어만 가면 원래 요, 요런 느낌이구나.
개, 계속 찍어야 한 컷을 남긴다니까? 이렇게 오래 찍어도 요만큼밖에 안 나와.
맞아. 그러겠지. 이거 나도 먹어주세요.
내 거 들어볼 사람.
들을 뻔했네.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 겁나 무겁다고. 너 것까지 챙겨가지고.
야! 나도 있잖아!
비교해봐.
야, 똑같아.
뭐가 똑같아?
내가 더 커.
응?
아니지.
그래 이거 이거 챙겨온 게 어디냐? <laughs> 아, 여기다 넣으려고 했거든 사실.
어.
나 그래서 큰 가방 잘 안 매잖아. 여기다 넣으려고 했는데 안 들어갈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예원이한테 욕먹을 것 같으니까 <laughs> 가져온 성의를 보여주자. 이러면서. 아, 근데 그 옷 수영복 그냥 입어도 될 것 같긴 하거든? 진짜로.
빨간색을 입어보고, 이왕 온 거.
어, 가져왔으니까 <laughs> 입어보고 너무 아, 아 이건 안 된다.
한번 입어보고 너무 야하다 싶으면, 응.
애기들 정서에 안 좋다 하면은 <laughs> 벗고.
근데 구명조끼 입어서 야한 거 입어도 돼. 어차피 가려지거든.
근데 그런 구명조끼 입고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거야.
나쁘지 않은데?
예원이 스타일. Hot girl 싸워.
야, 시끄레.
<laughs> 애기들 보면 내가 눈 가려줘.
어.
안 돼!
거참 브이로그 찍기 딱 좋은 날씨구만.
<laughs> 근데 너무 예쁘다.
사람도 없고.
역시 수영장은 겨울에 와야지.
말게요.
아,
벌써 힘들어하면 어떡해.
그냥 물속에서 누워있을 거니까.
아, 나도 힘들다.
좀 집 볼게.
아, 일단 우리 먹을 것 좀
그니까.
먹고 어디로 가야 되냐?
라면, 떡볶이, 핫도그.
근데 이거 실내밖에 안 해서 먹을 게 그렇게 많이 없어.
있어라. 그니까 우리 밥 먹을 건 있겠지?
가자, 물놀이 하러.
아. 아니, 물놀이라고 하면 또 못 들어가고 하면. 아니, 근데 그거 하나 잘 있는데. 아, 그때 바람. 나 이거 보여줄게.
안 되는데요?
응, 응, 응.
어디까지 갔? 오오오오.
나 두 개도 할 수 있어.
우와. 어디 가게?
뷰티풀.
밑으로 내려가야 돼.
나는 왜 찍는 거야?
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?
따뜻해요.
<laughs> 앞으로 가지 못해, 내 실비야. 나가자. 이제 나가야 돼.
<laughs> 행복했다.
<laughs>
<laughs>
슬기님,
응.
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
해달라고.
저희는 이제 술 마시러 가요. 와! <laughs>
음. 네.
이쁘잖아. 우와.
드려?
드려.
네. 네.
이거 사단인데 사단이 세 개가 있으면 연대가 되고 연대 세 개가 있으면 군단, 인류의 군단이 네 개가 있어요. 국한이 되고.
오.
그러면은 그런데 이 그 강화도를 너 해병대는 뭐 하는 군대야?
같이 캔디맛.
몰라 씨발. 이러니까 씨 짱대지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냄새 미쳤다. 어때? 맛있어? 소스?
응. 아니, 근데 맛있어. 너 거 살짝 짭짤했어? 처음에?
근데 난 이런 거 잘 몰라. <laughs>
아니, 왜냐면 맛있어. 응. 너무 많이 먹나 오늘?
매콤하고 달달하고
응. 반찬 다 해, 막 지가. 맛있는 다 해. 맛있는 물 줘도
매운데? 너무
보니까 딱 먹어주면 없나?
매운 거 잘 해주네.
제일 조지였어?
응.
눈 고정 고정.
응. 튀어나왔다 살짝.
이게 조전에. 그래서 머리는 자기 전에 묶는 게 제일 예뻐.
떡졌을 때.
딱 한 번에 이렇게 싹 해가지고 딱 묶고 딱 씻을.
아, 술 많이 먹은 것 같은데, 형님? 술 많이 먹은 것 같은데?
약간 그거 같다.
아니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자고 어제 산에 또 갔다 왔어.
사극에서 검 쓰는 여자. 진짜? 꿀까? 아니, 잘 어울려.
이거 뭔가 검 쓰는 여자라니.
멋있다는 거지.
상투 틀면?
산에 갔다가 갔다가 또 집, 집 예전처럼 해가지고 내가 그래도 안 보고 하는데 이 이런
상투 든 여자. 예뻐. 이건
아무도 신경 안 쓴다.
십일 하고 싶은데 챙기는 게 닥치고
안 뜨거. 조금 음. 거의 밤.
음, 문제가 아니야.
방송은 이제 이제 그 국내 생활 되는 거야. 누구 만나서 이게 방송해야지, 방송해야지 또.